자, 다음. 탐구 2번에서는 앞에서 말했던 광대버섯 기억나죠? 그 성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할 건데 글자의 왼쪽에 방점을 찍는다. 자, 이때 왼쪽 표시 반드시 할 것. 이걸 오른쪽이라고 하면 무조건 틀린 거야. 왼쪽에 방점, 방점은 0, 1, 2. 소리의 높낮이, 이게 소리의 높낮이라고 합니다. 근데 얘가 단어의 뜻을 분화하는 기능을 한대요. 그럼 이때 단어의 뜻을 분화한다는 표현이 뭘까? 아, 소리의 길이, 현대국어 생각해 보세요. 말을 타고 말을 한다. 병에 담긴 물을 마시고 병이 났다. 이렇게 앞에는 짧게, 뒤에는 길게 발음하잖아. 그럼 이게 소리의 길이만으로도 단어의 뜻을 변별한다, 다르게 한다라는 기능을 갖고 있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점이 없을 때는 평성, 아까 그림 기억나지? 0, 낮은 소리. 점이 하나일 때는 거, 거대하다, 거성, 큰 소리, 높은 소리. 점이 두 개일 때는 두 개니까 길어질 거 아니야. 그래서 낮은 데에서 위로 올라가는 높아지는 소리. 그래서 요 부분은 아까 우리가 설명했던 표를 바탕으로 이해하면 되고요. 입성이라는 게 하나 더 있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이건 16세기 말에 가면 완전히 소멸되었다는 건 훈민정음은 점이 되게 많이 찍혀 있어, 글씨에. 근데 16세기 딱 갔을 때 점이 없어졌어. 그럼 무조건 얘는 아, 16세기 후반의 작품이구나 라는 힌트를 줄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중세국어의 상성은 대체로 현대국어의 긴 소리로 바뀌었다라는 것도 특징 중에 하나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